COSOUL 남성용 전기 면도기 V8은 고속 충전과 최대 85분 사용 가능으로 바쁜 일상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Floating head와 로타리 면도 시스템이 얼굴 곡선에 맞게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도와주며 트리머 노즐이 세밀한 스타일링을 지원합니다. 자동 전원 선택과 세척 나이프 기능으로 사용 후 관리도 간편합니다. 3에서 4개의 노즐로 다양한 면도와 트리밍이 가능하며 드라이 면도뿐만 아니라 전체 세척 모드가 포함되어 위생적입니다. 16cm의 컴팩트한 크기와 내구성 높은 ABS 재질로 휴대성과 견고함을 갖췄습니다. 남편이나 남자친구 선물로도 손색없는 실용적인 전기 면도기입니다. 3600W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와 무선 배터리로 자유로운 작업 환경을 제공하는 왕복 톱입니다. 최대 12000 SPM의 빠른 속도로 목재 절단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가벼운 2.7kg 무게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마키타 18V 배터리와 호환되는 톱날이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배터리 구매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며 홈 DIY 작업부터 전문적인 목재 절단까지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 사용자가 편리하게 다룰 수 있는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고효율 무부하 속도로 뛰어난 작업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Mijia Z908 Pro 드론은 4K 고화질 영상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 드론으로 3면 시각적 장애물 회피 기능을 갖추어 안전한 비행이 가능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와 통합 프로펠러 가드가 탑재되어 안정적이며 최대 20분의 비행시간을 제공합니다. 탈착식 배터리로 편리한 교체가 가능하며 앱과 원격 조작을 통해 최대 3km 거리에서 조종할 수 있습니다. 경량 169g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면서도 4K, 6K, 8K 고화질 영상 촬영이 가능해 다양한 촬영 환경에 적합합니다. 사용자 리뷰 중 일부에서는 추가 배터리 미동봉에 대한 아쉬움이 있으나 전반적으로 성능과 기능 면에서 만족도가 높아 입문자부터 중급 사용자까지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